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포스코 엠텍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오늘 윗꼬리로 끝나긴 했는데 이전에 음봉 위에서 끝났죠. 그러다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현재 위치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기 좋을 것 같은데, 자, 제가 어떠한 포인트를 핵심으로 생각하면서 짚을지 지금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어, 이 포스코 엠텍이 어떤 이유 때문에 올라갔는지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면은, 이 포스코 기업에서 지금 이차전지 소재 관련된 투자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다라고 했고, 어, 엠텍은 여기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고 연결도 직접적으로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가격의 상승으로 연결되게 되었죠. 그런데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냐? 이천삼십 년까지 이 육십이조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딱 계산을 해보니까 목표치를 높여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목표를 상향하는, 예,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목표를 상향한 만큼 투자도 훨씬 본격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거고, 그리고 투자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광산이나 이런 쪽에서 생각했던 것만큼, 다시 생각했던 것보다 채굴량이 높지 않다면은 이 수치 같은 경우에는 무리하게 높일 수는 없기 때문에, 아, 이쪽에 있는 광산량의 생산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구나 라는 식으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런 이차전지 소재들 있죠. 어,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 하면, 이게 광산을 찾는다고 바로 이거를 상용화할 수 있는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이걸 제대로 뽑아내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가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일반 광산 같은 경우에는 한 삼에서 사 년 걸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회가치, 지금 이번에 포스코가 발견한 거는 이것보다 훨씬 오랜 시간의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 현재 이차전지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과잉 투자되는 부분이 미리미리 보여지는 섹터들은 어느 순간 잠깐의 공급 과잉 이슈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나중에 해소가 되겠지만, 근데 이제 원자재는 항상 부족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뭐 계속해서 여기저기를 찾으면서 새로운 광산을 뚫을 수는 있어도 준비 기간이 이만큼 많이 걸리다 보니까 미리미리 선점을 해가지고 이 생산 물량을 확보해 놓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초기 시장 선점을 하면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하고 높은 실적을 연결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생산하는 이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매출도 예상했던 것보다 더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가격 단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그게 결국에는 포스코 입장에서는 영업 마진으로 전부 남을 테니까요. 그렇기에 포스코의 이번 이 소재 관련된 광산 개발한 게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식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엠텍도 오늘 관련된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좀 많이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차트랑 수급을 한 번씩 보면서 향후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면요. 어, 일단 그동안은 딱히 특별하게 방향성이 잡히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수급을 딱 봤을 때 어떻죠? 최근에 매수보다 매도가 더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시간 좀 걸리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좀 달라진 점은 뭐냐면 최근에 매수가 나온다라고 해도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근데 오천이 오랜만에 넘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딱 보면 아시겠지만은 저항 라인들은 죄다 뚫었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윗꼬리가 달릴 때 외국인 이런 매수의 주체들에서 오히려 매도가 더 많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들이 매수가 더 많다는 건 뭘까요? 현재 위치는 매집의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개미들의 물량을 빼앗아 올려는 액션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어떤 이유 때문에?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외국인 수급 보시면서요. 여기에서 빨간불 계속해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굳이 매도할 필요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 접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약간 조정이 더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수급이 좋으면 결국에 올려주게 될 거거든요. 그랬을 때 지지라인으로 봐야 되는 핵심은 딴 거 아닙니다. 이십일선만 보시면 됩니다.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이건 맞죠? 근데 반대로 상단 찍고 중앙선 이탈하면 하단까지 갑니다. 그럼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건데, 그럼 하락의 폭이 생각보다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하기 위해선 핵심은 뭐다? 이십일선 이탈 안 하는 거. 근데 반대로 이탈이 없다면 매도할 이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지라인은 여기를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상승의 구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뭘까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딱히 특별하게 저항이라고 해봤자 그렇게 두텁지가 않습니다. 얇아요. 매물이나 거래량이 많이 안 쌓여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위쪽은 그냥 추세 생각을 하면서 그에 맞춰 대응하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냐? 현재 위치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를 언제쯤 빠르게 올라탈 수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올라탄다라고 하면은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하고 있다가 이탈 시에 이렇게 쭉 빠질 수 있으니까 거기에서 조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가지고 포스코엠텍 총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긍정적이고 높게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포스코엠텍에 상당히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이 굉장히 지금 위치에서 많이 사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 그림 기대감 주고 있다. 만약에 내일도 연결되고 내일 모레도 연결된다면 쭉쭉쭉 올라가는 그 시작점이 현재 위치에서부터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지지라인 이십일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올라가는 상황이 보여졌을 때 핵심은 볼린저 밴드 상단이다. 근데 여기 만약에 이탈이 없다면 뭐다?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 추세 다 맛보셔라. 그런 다음에 그렇게 올라가다가 이탈이 나오면 거기서 정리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포인트들만 잘 짚어보신다라고 하더라도 어, 포스코엠텍은 난이도 높지 않게 예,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포스코엠텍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되었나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 많이 온다라고 하는데 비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